수학만큼은 제 공부 방법에 대한 완벽한 확신을 갖고 있어요. 물론 수능 수학엔 백 가지도 넘는 공부 방법이 있겠지만, 그리고 그중 제 방법이 최고라는 것도 아니지만 학습 방향을 잡기 어려운 친구들에게 제 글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무작정 따라하다 보면 길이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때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다듬어 나가다 보면 완벽해질 거예요. 우선 본격적인 공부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 제 수능 수학 공부 개괄은 이러합니다. 저는 수학은 풀이 과정을 정리한 저만의 해설 노트를 여러 권 만드는 방식으로 공부했는데, 문제집 답지 베끼는 게 아니라 온전히 한 단계의 논리적 비약도 없이 저만의 방법대로 노트에 해설지처럼 꼼꼼히 적으면서 푸는 거예요. 물론 실전에서 이렇게 풀면 바보지만 공부할 땐 어려운 문제의 경우 이런 세심함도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야 문제에서 얻어가는 게 무척 많아요. 이게 좀 시간은 걸려도 효과가 있어요. 노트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글씨를 예쁘게 쓰는 것도 남들 보기에 좋게 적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다시 보기 편하게 만들어서 내가 다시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시 안 보면 그냥 시간 낭비죠. 글이 좀 정신이 없어서 한 공부들은 초록색으로 해뒀습니다. 칠월 뉴런 수학 일, 뉴런 미적분, 뉴런 확률과 통계, 수분감 수학 일, 수분감 미적분, 수분감 확률과 통계, 시냅스 수학 일, 수능특강 수 일, 수능특강 수 이, 수능특강 미적분, 수능특강 확률과 통계. 그리고 간과하시면 안 되는 게 여기까지 했을 때 이미 일 등급이 나와야 드릴로 넘어가는 거예요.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일 등급은 충분하고 드릴은 그냥 삼십 번 푸는 연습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만 제대로 하려고 해도 충분히 빡셉니다. 뉴런 공부법은 일. 강의 듣기 전에 문제를 최대한 풀어본다. 이. 강의를 듣는다. 삼. 다 듣고 스스로 처음부터 다시 풀어본다. 스무스하게 잘 풀릴 때까지 한다. 이때는 대체로 직전에 강의 들었기 때문에 쉽게 다시 풀립니다.
사. 일주일쯤 지나고 까먹었을 때쯤 다시 푼다. 이걸 더 이상 안 틀리고 눈 감고도 풀 때까지 다섯 번이고 열 번이고 계속한다. 오. 이게 적응돼서 너무 잘 풀리면 선생님이 풀어주신 방법 말고 적어도 세 가지, 네 가지 방법으로 계속 풀어본다. 제 방법이 맞는 건지 궁금하면 현우진 선생님 큐 앤 에이 게시판에도 올려보고 인강이라는 시스템의 장점을 능동적으로 이용하려고 했어요. 혼자 생각하고 혼자 풀어보고 내 걸로 만들고 나한테 맞는 풀이를 개발해야 해요. 그렇게 진심이어야 정말 빨리 많이 늘어요. 저는 뉴런은 노트를 만들어서 풀었는데 뉴런 노트만 얇은 걸로 다섯 권 정도 나왔어요. 같은 문제도 풀수록 달라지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수분감은 나머지는 그냥 몇 번 풀어보고 뒤에 스텝 투라고 이십일 번, 삼십 번급 킬러만 모아놓은 부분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거기 하나도 못 풀어서 주로 수분감 강의 듣고 혼자서 강의 안 보고 문제만 다시 풀어보고 나중에 또 풀어보고 외워서 푸는 거 말고 진짜 이해하고 생각하고 풀어야 합니다. 그렇게 계속 풀어보고 저는 그 스텝 투에 있는 킬러 기출들을 완벽하게 이해해서 스스로 푸는 걸 목표로 칠월에 공부했어요. 그리고 지난 육 평을 풀어보니까 스무스하게 일 등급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일 등급이 드릴이나 킬캠에 숨어있는 게 아니에요. 뉴런 개념과 수분감 기출로도 아주 충분합니다. 레고 블럭을 쌓을 때 생각해보면 한 줄로 높게 쌓으면 빨리는 쌓아도 엄청 위태위태하지만 아래부터 넓게 쌓아나가기 시작하면 조금은 느려도 절대 흔들릴 수가 없잖아요. 뒤로 가서 시월, 십일월에 흔들리기 시작하면 정말 멘붕입니다. 수학 성적만 문제가 아니라 멘탈 자체가 무너져요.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의 과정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늦었지만 천천히 성실하게 공부했어요. 남들한테 보이기에 아, 이 정도 했으면 됐지가 아니라 스스로 정말 엄격한 잣대로 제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였는지 평가하고 조금이라도 구멍이 보이는 부분은 위 과정 중에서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반복하면서 공부했어요.
팔월과 구월, 칠월에 했던 모든 것 복습. 이것만 해도 양이 꽤 많아요. 저는 보통 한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수학 공부를 했는데 한두 시간 정도는 복습 시간이었습니다. 드릴 수원 미적 확통. 드릴도 뉴런 공부하듯이 누가 자다가 깨워서 풀라고 해도 눈 감고 줄줄 외우면서 발로 풀 수 있을 정도로 풀고 공부했습니다. 문제 옆에 동그라미를 여러 번 계속 그려가면서 몇 번 풀었는지 확인하면서 풀었습니다. 이쯤 되면 수학이 무섭지 않아요. 드릴도 저만의 해설지를 과목당 세 권씩은 만든 것 같아요. 드릴 워크북 수원 미적 확통. 기출 이천십오에서 이천이십 년 회차별로 뽑아서 하루에 한 개씩 풀기. 규토 엔제 가형, 일격필살 엔제 가형, 설마지 엔제, 이혜원 엔제 미적분 수학 원, 수능 완성 수학 가형. 이외에 인터넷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엔제들 대부분 다 구해서 풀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엔제들도 모두 씹어먹을 듯이 완벽하게 공부했는데 이혜원 엔제는 하다가 시간이 좀 없어져서 막판에는 그냥 풀어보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실모를 풀기 시작했어요. 수능 때까지 푼 실모를 미리 말해두자면 현우진 킬링캠프 시즌 원, 투 총 십이 회, 양승진 양가원 모의고사 전 시즌 총 구 회, 한석원 모의고사 이십 회 정도, 이혜원 모의고사 총 구 회, 설마지 모의고사 총 사 회 등등 다 해서 오십 회 넘게 푼 것 같습니다. 싸게 구할 수 있으면 그냥 많이 구해서 많이 푸는 걸 추천해요. 사실 교재의 질을 수험생이 평가할 바는 아니니까 저는 그냥 싸게 구할 수 있는 거 구해서 풀었어요. 저는 구월에는 실모를 하루에 하나씩 매일 풀었던 것 같은데 이게 좋은 건 엔제만 풀다 보면 어려운 문제에 익숙해져서 쉬운 문제를 꼬아 풀게 돼요. 근데 실모를 풀면 일 번부터 쉬운 문제들도 균형 맞춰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실전 그대로 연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는 문제 시간 분배하고 실수를 잡으려는 목적으로 실모를 풀었기 때문에 제가 풀었던 방식은 일. 시간을 재면서 푼다. 근데 전체 시간 말고 문제별 시간을 쟀어요. 핸드폰 스톱워치 보면 기록 버튼 있잖아요.
그걸로 한 문제 풀 때마다 기록, 기록하면서 작성한 오엠알 카드에 문제당 몇 분, 몇 초 걸렸는지 적어두고 어떤 문제에서 시간을 많이 쓰고 또는 적게 쓰는지 파악했어요. 시간 조금이라도 부족하시면 이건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말도 안 되게 칠 번, 팔 번 이런 문제에서 일 분씩 쓰는 스스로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다 풀고 채점하고 못 푼 게 있으면 다시 시간 가지고 풀어보고 기억해둬야 할 부분들은 또 따로 노트 만들어서 기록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실수하기 좋은 부분, 기억해둬야 할 부분 모두 적어두고 노트를 계속 봤어요. 그런 식으로 하니까 어떤 실모든 백 점 못 받기가 힘들더라고요. 매일매일 백 점 맞는다는 생각으로 계속 보고 또 보고 거의 모든 실모를 다 맞을 수 있었습니다. 실모에서 어렵거나 발상이 금방 안 떠오르던 문제, 특이해서 기억해두고 싶은 문제들은 핸드폰에 사진 찍어두고 짬날 때마다 열어보면서 발상 연습했는데 이게 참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냥 독서실, 집 왔다 갔다 할 때, 화장실에서 양치질 할 때, 그럴 때 봤던 것 같아요. 시월은 아파서 한 달 정도 쉬었습니다. 그리고 다가온 십일월 마무리. 실모 풀면서 알아낸 게 제 약점은 도형 문제에서 시간을 많이 쓴다는 것이었습니다. 복잡한 등비급수나 도형 극한 문제가 나오면 오 분씩 시간이 훅훅 가더라고요. 그래서 또 도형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시간 많이 쓴 도형 문제들 유형별로 분리해서 모아두고 각각의 상황에 어떻게 접근해야 빨리 풀 수 있을지를 연구했습니다. 그렇게 도형으로 노트 한 권을 채우고 나니까 더 이상 도형 문제로 시간을 안 잡아먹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당부하고 싶은 건 도형 노트를 만들라는 게 아닙니다. 누구든 약점은 다르겠지만 꼭 한 번은 약점과 정면 승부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외에도 십일월엔 이천십오에서 이천이십 년 기출을 다시 뽑아서 전부 다시 보기, 이전에 만들어뒀던 수학 노트들 몇십 권 다시 보기, 확통 문제에서 실수 안 하는 연습, 더러운 확통 문제들 깔끔하게 풀어보기, 전체적으로 정리하고 추리고 정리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개인적으로 수학은 이렇게만 하면 백 점을 맞을 거라는 확신이 있고 누구든 이렇게만 하면 수능 수학시험에서 못 푸는 문제는 없을 거예요. 저는 계산 실수에 굴복했지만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등 킬러 문제는 모두 다 맞았습니다. 여러분은 실수까지 다 잡아서 꼭 내년 수능에는 백 점 맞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수학머리 하나도 없이 의지만으로 공부했는데 저보다 조금이라도 똑똑하실 여러분들은 더 잘하실 수 있어요. 모두 모두 끝까지 파이팅 합시다.